세례 교육의 마지막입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례 교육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정보들을 축약한 교육입니다. 이거하고 어차피 까먹을 건데 왜 하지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알아야 하는 정보들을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해나감에 있어서 마주하게 될 내용들입니다. 실력이 쌓이기 위해서는 기본 연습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막혔을 때는 막힌 것을 해결하기 위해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에서 시작되고 말씀에서 끝나고 말씀을 모든 기준으로 세워서 모든 것을 이뤄나가야 합니다. 항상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육 주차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교육은 누구에게 필요합니까? 모든 성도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배웠듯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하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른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로 태어나야 합니다. 그 누구도 어린아이에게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게 시키거나 어린아이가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요구하는 것이 오히려 비정상입니다. 어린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성장이 됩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 우리 모두가 본받고 싶은 믿음의 선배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에게 말씀의 공급이 끊기게 되면 그들은 좋은 신앙, 좋은 믿음을 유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성경을 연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우리 자신을 알게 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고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성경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려주셨고요. 하나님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고요. 주신 말씀을 연구하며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아갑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음은 커지게 됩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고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통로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과 소통하는 통로는 더욱더 넓어지는 것이지요.
성경을 어떻게 공부해야 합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날마다 성경을 공부해야 합니다. 성경을 매일 읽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신체의 에너지를 계속해서 획득해야 우리의 목숨이 유지되듯이 영혼을 위해서는 성경을 매일 읽어야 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쉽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성경을 우리의 삶 가까이서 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을 때 띄엄띄엄 읽는 것보다 체계적으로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계적으로 읽고 알기 위해 주일 예배 때 설교를 듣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성경을 체계적으로 읽기 위한 방법들, 교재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 나가지 않고 혼자 성경을 읽고 생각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성경은 바른 해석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하다 보면 바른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와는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하게 되고 그 해석을 믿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하고 결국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게 되는, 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성경을 사사로이 풀 수 있습니까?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언어로 기록하셨습니다. 또 누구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기록하셨습니다. 하지만 성경 안에는 상징적인 것이나 비유가 있습니다. 또 이해하기 쉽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그런 부분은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에 따라 해석해야 합니다. 성경을 사사로이 푼다라고 말하는 것은 특정 성경 구절을 자신의 주장과 생각을 이용해서 왜곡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대개 이단들이 성경을 자신들의 생각과 주장에 맞춰서 억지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성경에는 감추어진 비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특정 누군가 어떤 인물만을 위한 구원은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하며 개인의 사상이나 생각 따위로 해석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잘못된 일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전도하셨습니까? 모든 지역에 두루다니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하신 삼 년의 시간을 공생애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 가장 중요하게 사역하셨던 내용은 병자를 고치시는 것이었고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귀한 약이 있다면 최대한 많은 사람, 가능한 모든 사람에게 약을 알리고 약을 먹, 먹게 할 것입니다. 복음은 죽은 영혼을 치료하는 유일한 약입니다. 더럽혀진 영혼은 오직 복음으로만 깨끗해질 수가 있습니다. 사도들은 어떻게 전도하였습니까? 언제 어디서나 쉬지 않고 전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들이 복음, 전한 복음이 흘러 흘러 시대를 타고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나온 개념인데요. 빚을 갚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곳에 종으로 팔려가는 신세였습니다. 하지만 그 빚을 누군가 대신 갚아주었을 때 종의 신분에서 풀려나 자유의 몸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용서받았습니다. 누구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이 복음을 듣고 믿기만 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요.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전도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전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세상 모든 사람 가운데 어느 누구도 복음을 전해주는 자 없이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거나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말로 전하는 복음을 미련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자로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전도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자신의 수종인 천사들에게 맡기지 아니하셨고요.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렇기에 전도는 우리에게 특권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일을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하여 이루시길 원하시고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 전도라는 것이 부끄러울 수도 있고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전했는데 거절당하면 어쩌지? 전했는데 믿지 않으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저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워서 증인으로 삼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증인의 삶을 살면 됩니다.
내가 믿는 예수에 대하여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고요. 믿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이고요. 결국 그들은 전해들은 복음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삶이 어떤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전도를 위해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며 복음을 증거할 때 복음은 이중으로 전달됩니다. 우리의 말이 상대방의 귀로, 또 하나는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속에 전달이 됩니다. 성령께서 마음속에 깨달음과 감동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말을 더듬거나 조리 있게 말을 잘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성령님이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반대로 말을 굉장히 잘하거나 설득을 잘한 것 같더라도 성령님이 일하지 않으시면 아무런 변화가 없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할 때 성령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시켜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까? 모든 족속 온 천하 만민에게 전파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모든 사람은 소중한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어, 풍습, 피부색, 사는 곳 등등 모두가 다르지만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은 다 똑같이 죄라는 병에 걸려 있고 그 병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기만 하면요, 변화되어 거듭날 수가 있고요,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들고 복음이 필요한 그곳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꼭 암송하고 믿고 지켜야 할 내용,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무엇입니까? 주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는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무조건 이 기도를 외우라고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이 기도를 본으로 삼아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사도들의 신앙을 요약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도신경입니다. 예수님이 하늘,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고 그 다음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당시 세워졌던 초대 교회 때부터 기독교가 믿는 신앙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예배 시간에 암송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필요한 이유는요, 처음 믿는 자들에게 신앙의 핵심을 알기 쉽게 이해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이단을 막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이단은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 거짓된 신앙을 퍼뜨렸기에 사도신경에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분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덕법은 무엇입니까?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의 내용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출애굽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두 달 동안이란 시간을 지나서 홍해를 건너고요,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산 아래에 두고 시내산에 올라갔고요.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열 가지 계명을 십계명이라고 합니다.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계명은 이스라엘 신앙에 대한 계명이고요. 오 번부터 십 번까지의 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기도문, 사도신경, 십계명 이 세 가지를 다 다루기엔 특강으로 하나씩 다뤄야 할 정도로 양이 아주 아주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러기, 그렇기에 이번 교육된 개념 정도만 알고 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세례교 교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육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혹시나 궁금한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대화 나누면서 궁금한 것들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문답식을 거쳐서 세례 입교 교인이 될 것입니다. 세례 입교 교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